네, 이 시간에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어, 사도행전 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백구십 쪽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같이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요즘 날씨가 굉장히 오락가락하죠? 네, 날씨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막 그러는데요. 어, 여러분, 날씨가 아무리 오락가락하고 세상도 이리저리 갈팡질팡할지라도 우리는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어, 한 노 부부가 계셨어요. 한 노 부부가 계셨는데 그분들이 이제 한 퀴즈 프로그램에 등, 어, 출연을 하게 됩니다. 이제 단어 맞추기 이제 퀴즈를 하는데 어, 정답이 뭐였냐면 천생연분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오게 된 거예요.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할머니에게 이 천생연분이라는 단어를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 어, 이 할아버지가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될지 이제 잘 떠오르지도 않고 이제 난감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어, 갑자기, 어, 좋은 생각이 났는지 이 할머니를 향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당신과 나 사이를 뭐라고 할까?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당연히 할머니로부터 천생연분이라는 말이 나올 것을 기대하고 그렇게 설명을, 어, 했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주저함 없이 뭐라고 했냐면 왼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다급해져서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네 글자로, 어, 네 글자로 뭐라고 하냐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뭐라고 했을까요? 평생 왼수라고 네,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이렇게 어, 한 평생을 같이 산 부부도 어, 생각하는 것이 다르죠. 이게 우리 사자성어 중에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이 동상이몽, 동상이몽이라는 말의 뜻을 여러분 아십니까? 제가 이거 한번 사전에 검색을 해보니까 같은 침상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같은 상황이지만 서로 다른 생각, 생각을 가지고 있음을 어, 이를 때 어, 쓰는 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내가 같은 자리에 있을 때에 당연하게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생각, 또 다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든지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 동상이몽과 같은 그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앉은뱅이입니다. 본장 앞에 있는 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여러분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교회에 날마다 더해진 성도들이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모이기에 힘쓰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물건을 통용을 하고 또 성도들 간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교회의 여러 가지 사건이 생겨남으로써 교회의 역사가 흘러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건이 여러분 결코 어, 사람의 계획과 우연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의 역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초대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흘러가는 그때에 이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기도하는 생활에 이제 열심을 이제 다하게 됩니다. 어, 그들의 기도 생활을 기존 이제 경건한 유대인들의 습관대로 하루에 세 번씩 이 정해진 시간에 어, 성전에 올라가서 이제 기도를 어, 하고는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었던 이 다니엘이 그랬, 어, 그랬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온 베드로와 요한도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즉 우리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 정오, 오후 세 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서 그 기도 생활에 정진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가 한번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말씀을 어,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띄워주세요, 말씀.
네, 제가 읽겠습니다. 어, 표준 새번역입니다. 오후 세 시 기도를 하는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 사람을 사람들이 떠매고 왔다. 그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하려고 그 앉은뱅이를 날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문 곁에 앉혀놓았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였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눈여겨보고 나서 그에게 우리를 보시오라고 말하였다. 그 앉은뱅이는 무엇을 얻으려니 하고 두 사람을 빤히 쳐다보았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 벌떡 일어나서 걸었다. 걷지도, 아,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사람들이 그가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 또 그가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임을 알고서 모두 그에게 일어난 일로 크게 놀랐으며 이상하게 여겼다. 아멘. 그러니까 본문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바로 사 절에 나온 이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행동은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의외의 모습이었죠. 그들은 미문 앞에 있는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여에 해당하는 원어, 이제 헬라어는 아테니사스라고 하는데, 어, 이 단어의 뜻은 깊은 관심을 가지고 눈길을 주는 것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단지 물질적인 구제가 필요한 대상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자신과 동일하게 예수님의 긍휼이 필요한 한 인격이요 영혼으로 여기고 그 깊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바라봄은 적극적이고 애정이 담긴 행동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불구의 몸으로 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자를 깊은 애정을 가지고 지그시 바라봄으로써 이 한 영혼에 대한 그들의 깊은 관심을 먼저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어, 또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전파할 때 우리가 먼저 필요한 것은 이 복음에 대한 열정도 필요하지만 먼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에 대한 그 사랑과 그 영혼에 대한 관심이 우리에게 먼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를 하기 위해서 그 성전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눈에 들어왔던 그 한 사람, 어쩌면은 매일 성전 앞에서 보았던 사람이었지만은 무관심하게 그냥 스쳐 지나갔던 그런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성전을 오가는 많은 사람들 또한 그 사람을 무관심하게 지나갔을지도 모르죠. 오늘 우리 성도분들도 매일 보는 사람이 있지만 그저 무관심하게 그저 그냥 스쳐 지나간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사전적으로 바라본다라는 것은 어떠한 현상이나 사태를 자신의 시각으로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세상처럼 세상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바라보는 곳을 자녀인 우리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앉은뱅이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아주 이 선천, 선천적 장애를 가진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라는 낙인이 찍힌 채 이 한평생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생계를 이어가기 위한 수단은 뭐냐면 구걸밖에 없었어요. 성전 앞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저 이 구걸하는 삶에 익숙해져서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걷지 못하고 또 매일 교회 앞에서 구걸을 하며 살아간다 라고 여러분들 만약에 가정하며 생각을 한다면 마음이 어떨까요? 어쩌면은 우리의 심령이 이 앉은뱅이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 말이죠. 앉은뱅이와 같은 심령을 지니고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적극적인 애정과 깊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곳, 그곳을 우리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따라가고 우리가 닮아가야 할 예수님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셨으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여러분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요? 아주 유명한 삭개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 절을 보면 삭개오는요, 여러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래요. 삭개오는요, 세리들 중에 우두머리였던 세리장이었고 큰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삭개오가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그 로마의 앞잡이와 같은 사람이었고 그의 부는 민족을 배신하면서 얻었던 아주 부당한 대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미워했고, 삭개오 또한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불안감을 가지고 늘 하루하루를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삭개오가 살고 있는 여리고에 누가 찾아오냐면 예수님이 찾아오게 됩니다.
키가 작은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무 위에 올라갔고 그러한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손가락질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받고 철저하게 외면당했던 그 삭개오를 예수님은 바라보시고 먼저 다가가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을 들은 삭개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저는 예수님의 이 말 한마디, 삭개오야 내려오라 라는 그 말 한마디가 삭개오의 이 심금을, 그 마음을 울렸을 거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받았던 서러움, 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불안감, 또 자기가 당했던 따돌림 등 그 모든 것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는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회개하고 그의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분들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대상이 있다면 그의 마음을 먼저 만져주고 위로해 줌으로써 그가 구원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어, 베드로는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전과는 다른 시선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게 되죠. 어, 사도행전 삼 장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 베드로가 어, 앉은뱅이를 향해서 우리를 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앉은뱅이는 이제 아마 눈이 어, 동그래져서 아, 나에게 어, 돈을 주겠구나 라는 그 기대감, 기대감을 가지고 아마 베드로를 쳐다보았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앉은뱅이에게 실망을 주죠. 돈을 줄 것처럼 우리를 보라 라고 말을 하고는 은과 금은 나에게 없거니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앉은뱅이의 입장에서 얼마나 약 올리는 말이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신학자 존 칼빈은 먹이를 먹기 위해서 입을 크게 벌린 수탉을 놀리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냥 지나치지 않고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준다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앉은뱅이의 근본적인 문제를 보았다는 거예요. 그에게 있어서 근본적인 문제는 돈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가 중심에 안고 있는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패배감과 절망감이 있었다라는 거죠. 베드로의 음성은 앉은뱅이의 시선을 끌어올리고 베드로와 이 시선이 마주치게 됩니다. 사실 이 사람은 여러분 조금 전까지는 그저 바닥만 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가 지금 바라보는 것은 다른 곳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 기대하며 바라보았다라는 것이 여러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까지와는 다른 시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이제까지와 우리는 다른 기대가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기대감, 또 교회에 나오는 기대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주께 나올 때마다 이러한 기대감으로 충만함을 가지고 나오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오늘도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과 은혜를 주신다는 기대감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믿음과 역사가 일어나는 기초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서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보았던 것처럼 그 이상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주목하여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나를 보라, 나를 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우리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보혈이 있는 곳에, 부활의 주님이 계시는 곳에 참된 평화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베드로와 요한이 증거한 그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그러할 때 우리 역시 주님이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한번 피피티 한번 넘겨주시면 좋겠는데요. 제가 어, 전에 있던 교회에서 이제 겨울에 이제 교역자 수련회를 갔다가 이제 보았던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언터처블이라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의 부제는 일 퍼센트의 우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 프랑스 상위 일 퍼센트, 그러니까 최상류층에 속해 있는 필립과 또 건강한 신체가 전부인 이 하위 일 퍼센트의 드리스가 주인공인 영화입니다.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어, 전신 불구가 되어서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누군가의 케어를 받지 않으면, 어, 살아갈 수 없는 이 필립이 도우미를 이제 뽑고자 하는 공고를 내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 지원자 중에 이제 이 드리스도 있었는데, 필립이 이 자유분방한 이 드리스를 이제 고용하게 되고 그의 성격으로 인해서 아주 즐거운 삶을 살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 드리스가 사실 전과 기록이 있고 또 빈민층 출신이라는 부분들을 이제, 어, 가까이 지내는 친구가 얘기를 해주면서 그를 자르고, 어, 가까이 지내지 말라라는 친구에게 필립이 이렇게 대답을 하, 어, 했다라는 것이죠. 드리스는 내가 원했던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을 난, 다른 사람들은 날 장애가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또 무언가 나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지만 그 애는 평범한 사람과 날 똑같이 대해. 그 애랑 있으면 내가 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지 못한 그 막대한 부와 권력 앞에서 적어도 얕보이지 않기 위해서 아등바등 살아간다는 거예요. 또 신체가 불편한 분이나 또 약자들을 자신보다 불쌍한 존재로 여기면서 동정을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영화에서 드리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백만장자인 필립 앞에서 그는 전혀 가식적으로 굴거나 잘 보이려고 하지 않았고 몸이 불편했던 그 필립을 그냥 형식적으로 연민하거나 동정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저 자기 성격, 자기 말투, 자기 행동 그대로의 모습으로 이 필립을 대하는데 이 드리스의 이 솔직한 모습이 신기하게도 굳게 닫혀 있었던 그 필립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갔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과 다른 시선이 필요합니다. 세상과 같이 바라보고 세상과 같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판단하시는 것처럼, 주님의 마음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시선 또한 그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금과 은 대신에 자신에게 있는 것을 주었죠. 사, 어, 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는 이제부터 행할 일이, 자신이 행동할 일이 이 물질적인 동정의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보다 더 위, 그 이상의 그 위대한 일일 것이라는 그 사실을 암시하게 돼요. 실제로 베드로는 앉은뱅이에게 적선을 베풀 생각은 하지 않았고 그의 불구인 몸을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는 기적을 행하게 됩니다. 이러, 어, 이 모습은요, 예수를 믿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무리들이 비록 물질적으로는 풍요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는 아주 더 가치 있는 능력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은 우리 기독교가 전파하는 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자신의 병든 육신이 고침을 받고 참 생명을 주는 귀한 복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육 절 말씀은 우리가 세상에 무엇을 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교회가 세상에 주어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과 금이 클까요? 아니면 예수의 이름이 클까요? 은과 금이 소중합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소중합니까? 우리가, 교회가 세상을 향해 주어야 하는 것이 은과 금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까? 중세에 한 교황이 사제들을 몰라놓고 아주 흡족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교회 창고에 재정이 넘쳐납니다. 사도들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말했던 그 시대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 곁에 있던 이 중세의 유명한 철학자요 신학자였던 이 토마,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시대도 지나갔습니다. 어, 이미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요, 물질 만능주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여깁니다. 그런 까닭에 돈을 최고로 여기고 또 이러한 어, 문화가, 풍조가 어, 교회 안까지 흘러와서 지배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돈이 돈이 추한 자를 정하게 만들 수 있느냐는 거죠. 돈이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분이다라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추한 자를 정하게 하셨던 예수님은 지금도 추한 자를 정하게 하십니다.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있는 힘을 다해 세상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쳐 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선교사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그 전기 작가가 그의 일생을 기록하기 위해서 그 했던 작가가 이제 아프리카를 여행을 하면서 이 리, 어, 이 리빙스턴 선교사가 사역을 했던 곳들과 이제 사람들을 만나서 거기, 그가 거기서 무슨 설교를 했는지 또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를 이제 물어보게 돼요. 근데 이 작가가 어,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대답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어, 우리는 그가 무슨 설교를 했는지 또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는 잘 기억하지 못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복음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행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영국이 자랑하는 선교사 리빙스턴은 여러분 평생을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바라보신 곳을 그도 바라보았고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리빙스턴의 마음도 있었기에 그는 위험하고 척박하고 당시에 정말 미지의 땅이었던 그 검은 대륙 아프리카로 선교를 가게 되죠. 그곳에서 그는 끊이지 않는 고통과 싸워야 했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일을 기쁨으로 삼고 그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았던 시선, 또 다른 시선으로 앉은뱅이를 바라본 베드로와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은 이 앉은뱅이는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그 결과 평생의 상처와 아픔이었을 장애로부터 해방되었고 눈물과 탄식뿐이었을 그의 영혼은 자유를 얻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쁘고 복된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분들이 말씀 가운데 나오는 베드로와 요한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눈물이 있는 곳에 나의 눈물이, 아버지가 바라보는 영혼을 바라보는 귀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